안녕하세요. 구독자 여러분. 조용히 해. 지금 9시도 안 됐는데, 되게 찌기 시작하네요. 이 장금이라는 아이가 어제 눈에 뭐가 이렇게 빨갛게 돼갖고 봤더니 체리아이인 것 같아요. 아유, 어떡하나. 요 아이가, 요 검정 까만 아이가 장금인데, 이 눈 빨간 거 보이시죠? 다른 저기 아이들도 저기 체리아이 수술을 해줘갖고 제가 체리아이는 어떤 건지 아는데, 저기 거의 100% 수술해줘야 될 것 같은데, 아이고, 일단 병원 먼저 데려가 봐야 되겠어요. 일단 잘 먹고 잘 놀긴 노는데, 아유, 일단 아프지 않고 잘 먹고 잘 노는 게 최고인데 걱정이네요. 여기 저 아이가 삼돌이라는 아이인데, 체리아이 수술을 세 번이나 했어요. 세 번이나. 한쪽 눈이 또 튀어나가고, 아이고, 또 걱정이에요. 요 4번 방에 여기. 이 아이가 삼순이라는 아이인데, 이 아이도 오른쪽 눈을 얼마 전에 여기 이사 오면서 체리아이 수술을 해줬어요. 그래서 깔끔히 지금 괜찮은데, 일단 건강한 게 최고인데 자꾸만 이렇게 아픈 아이들이 나와서 너무 걱정이네요. 여기. 아이고, 여기 햇볕 때문에 잘 보이실려나 모르겠는데, 저 펜스 안에 있는 아이가 먹보라는 아이인데, 저희 아이도 여기 오면서 오기 전에 심장사상충 수술한 게 잘 돼갖고 중성화 수술을 해주는 와중에 또 탈장이 있어갖고 탈장 수술도 했네요. <laughs> 이거 웃을 일이 아닌데, 하도 병원을 자주 가갖고 그 담당 수의사님께서 탈장 수술을 그냥 무료로 해주셨어요. 참 일이 자꾸만 좋은 일이 있으면은 이게 어려운 일도 생기네요.
아침밥 다 주고 견사 청소하고 아이들 운동시키고 지금 오늘은 그 텃밭을 가꾼 거를 좀 보여드리려고 했는데, 아이고, 장금이라는 아이가 이 눈 체리 아이인 것 같은데, 아휴, 그것 때문에 <laughs> 찍을 기운이 없네요. 텃밭 찍을 기운이. 우리 차장님께서 저쪽 그 펜스 넘어가 그 텃밭인데 이쁘게 잘 가꿔 놓으셨는데 텃밭은 내일 보여드려야 될 것 같아요. 오늘은 이만 인사드리겠습니다. 아이들 많이 뛰어노는 것도 보여드리고 해야 되는데 바쁘네요. 바빠. <laughs> 내일 또 뵙겠습니다.